안녕하세요. 뜨개하는 미술쌤 뜨미쌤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귀엽고 깜찍한 귀걸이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귀걸이는 제가 가지고 있는 진주 귀걸이에요. 이렇게만 있었던 진주 귀걸이거든요. 이거 하나만 껴도 되게 심플하고 이쁘지만 이런 작은 꽃을 조금 더 매치해서 예쁘고 또 어떨 때는 이렇게 사랑스럽고 화려하게 예쁘게 떠서 좀 색다른 연출을 할 수 있게 한번 제작을 해보았어요. 제가 샘플로 뜬 거는 요거였는데 이것도 참 예쁘고 빨간색을 제가 좋아해서 집에 돌아다니는 실로 요거 만들었었는데 색이 벗겨져서 정확히는 기억 안 나는데 아무튼 헤라 종류의 실이었고요. 그 비슷한 굵기의 실을 제가 뷰티안을 가져와 봤어요. 이것도 집에 있는 실인데 집에 있는 실을 좀 소진해보고자 제일 비슷하고 얇은 실을 가져왔어요. 근데 떠보니까 확실히 이 뷰티안이 조금 더 광택이 나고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더라고요. 이거는 좀 많이 문질렀을 때 보풀이 일어날 것 같은 그런 이미지지만 이거는 보풀도 일어나지 않고 아주 탄탄하게 잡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저는 뷰티안으로 뜨기를 추천드려요. 아니면은 뷰티안 비슷한 면실, 코튼필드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두 개가 같은 사이즈의 진주인데 작은 데 넣으니까 진주가 더 커 보이고 큰 데 넣으니까 진주가 더 작아 보이는 그런 착시 효과가 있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작은 꽃들 뜨는 법, 그리고 좀 더 연장해서 요만큼까지 큰 거 뜨는 것까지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이 작은 걸로 이렇게 매치해서 예쁜 모양을 만드는 법도 같이 연출해보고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꼽아보고 할 거예요. 연결할 수 있는 링은 어떤 걸 사용을 했냐, 안 쓰는 귀걸이를 준비해 주시면 되거든요. 이건 제가 샀는데 예뻐서 샀는데 사실 한 번 쓰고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아래에 있는 부분 요 오링을 뜯어서 여기에다가 새로 귀걸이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남는 귀걸이 있으면은 버리지 마시고 그런 걸로 같이 활용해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같이 한번 뜨러 가보실까요? Let's go! 먼저 제일 작은 꽃, 꽃잎 4개랑 5개짜리를 한번 떠볼게요.
바늘은 2.5mm 바늘, 4호 바늘일 거예요. 4호 바늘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매직링을 잡아줍니다. 여기 매직링을 최대한 이렇게 줄여주세요. 이거는 좀 작은 거라 가지고 최대한 줄여서 매직링을 시작하니까 좋더라고요. 일단 빼뜨기 한 대로 한 개로 준비를 해두시고 꽃잎을, 제일 작은 꽃잎은 사슬 3개가 끝이에요. 하나, 둘, 셋 하고 매직링에서 빼뜨기, 사슬 하나, 둘, 셋 하고 매직링에서 빼뜨기. 제가 매직링을 굉장히 작게 잡아놔가지고 이거 매직링이에요. 또 하나, 둘, 셋 빼뜨기. 자, 마지막 꽃잎 한 개, 하나, 둘, 셋 빼뜨기. 자, 이렇게 하시면은 얘를 빠지지 않게 쭉 늘렸다 해놓고 뒤에서 매직링을 살살 잡아당겨서 이제 가운데를 모아줍니다. 뭔가 똑 하면서 걸리는 느낌이 나면은 다 된 거고요. 이제 마지막에 있는 요 끈도 정리를 해주어야겠지요. 얘를 당겨서 실을 건 다음에 매직링을 하고 나서 첫 사슬에 걸면 참 좋겠지만 이렇게 빡빡하게 걸어놓은 상태에선 잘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옆에 그냥 아무 때나 제일 가해일 것 같다, 가장자리일 것 같다 하는 부분에 한번 찔러서 빼뜨기를 해줍니다. 뭔가 첫 번째 꽃잎의 제일 오른쪽 가장자리일 것 같다 하는 그 부분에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잘라줍니다. 쭉 빼고 이제 이 선을 아무 때나 뒤로 넘기면 돼요. 저는 옆 칸에다가 이렇게 넘길게요. 그래서 뒤에는 그냥 묶어주면 돼요. 내가 묶어주고 싶은 대로 묶어주면 되는데 저는 그냥 일반 매듭 묶듯이, 운동화끈 묶듯이 한번 묶어주고 또 한 번 더, 또 한 번 더 묶을 때 두 번 말아서 한 번 말고 두 번 말아서 쭉 잡아당겨 줍니다. 으아! 이렇게 꽉 묶었다면 풀리지 않을 거예요. 얘를 자르고 자르고 뒤집어 보면은 이렇게 꽃잎 4개짜리가 되었어요. 제일 작은 크기의 꽃잎 2개가 완성이 되었네요. 이제 5개짜리를 만들려면은 사슬 3번을 한 번 더 해주면 되겠죠. 네, 5개짜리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짜잔! 꽃잎 5개짜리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살짝 튀어나오는 부분은 저는 핸드메이드 느낌을 주려고 일부러 이렇게 좀 남겨두는 편이거든요. 이게 뭔가 손으로 떴다는 그런 느낌이 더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가장 작은 사이즈의 꽃잎 4장, 꽃잎 5장짜리가 완성이 되었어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중간 사이즈 요 정도 되는 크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것도 꽃잎 4장이나 5장이나 사슬 개수는 똑같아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매직링을 작게 잡아줍니다. 작은 크기로 잡아주고 앞에서 빼뜨기로 준비. 이제는 사슬 5번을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안에서 빼뜨기. 이렇게 사슬 5번으로 꽃잎을 만들면은 중간 크기 사이즈가 나오는데 저는 꽃잎 5장짜리를 만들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에서 빼뜨기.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안에서 빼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에서 빼뜨기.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4개가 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하나 더 하고 빼뜨기. 이렇게 하시면은 뒤에서 매직링을 잡아당겨 주시면 됩니다. 자, 잡아당겨 주고 나면 앞에 고리를 걸어서 뭔가 제일 첫 번째 잎에서 시작했던 부분인 것 같은 가장자리에 넣고 빼뜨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잘라줍니다. 쭉 당겨서 이 끈을 뒤로 보내주면 되겠지요? 위쪽에다가 넣어줄게요. 그래서 뒤에 있는 부분을 묶어줄게요.
그리고 이거를 싹 짜잔! 꽃잎 5장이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중형 크기의 꽃잎이 2개가 완성이 되었어요. 묶어줘서 마무리한 매듭을 굳이 굳이 자르진 않고요. 이게 진짜 벚꽃 모양처럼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실 색깔에 따라 좀 다른 느낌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얘를 연분홍으로 뜨면은 진짜 벚꽃 같은 그런 꽃잎 모양이 날 것 같거든요. 봄에는 그런 화사한 색깔로 떠서 꼽아서 다녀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샘플로 떴던 요 크기, 큰 크기의 꽃잎을 한번 떠볼게요. 자, 매직링을 만들어줍니다. 작게 작게 여기서 빼뜨기로 준비. 이번에 사슬 처음에는 3번, 하나, 둘, 3번. 처음에는 3번을 뜨고 한길 긴뜨기를 2번 해줍니다. 아이고. 그 다음에 사슬 2번으로 마무리를 해주고요. 이렇게 꽃잎 한 장이 되었잖아요. 이제부터는 사슬 2번으로만 기둥을 세워줄 거예요. 그리고 한길 긴뜨기를 2번. 그 다음에 사슬 2번으로 빼뜨기 마무리. 그 다음에 사슬 2번으로 기둥을 올리고 한길 긴뜨기 2번. 그 다음에 사슬 2번으로 빼뜨기 마무리. 그 다음에 마지막 꽃잎 사슬 2번 하고 한길 긴뜨기 2번. 그 다음에 사슬 2번을 하고 빼뜨기. 여기서 꽃잎을 5개 하고 싶다 하면은 하나 더 만들어도 되겠죠. 여기서 주의할 점은 처음 잎 만들 때 사슬 3번만 올리고 나머지는 2번씩만 기둥을 사슬 2번을 올렸다는 거, 그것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잠깐 뽑아놓고 뒤에서 쭉 잡아당깁니다. 흐이! 힘이 많이 필요해요. 부분을 쭉 잡아당겨서 왠지 제일 첫 번째 부분일 것 같은 가장자리에다가 놓고 빼뜨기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잘라줄게요. 쭉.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실은 뒤로 보내줍니다.
그리고 뒤에서 묶어줄게요. 짠! 이렇게 꽃잎 4개짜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같은 크기가 되었지요? 정말 쉽고 간단하게 이렇게 끝낼 수 있어요. 이제 제가 만든 꽃잎들을 모아볼게요. 짠! 이제 이렇게 만든 걸 가지고 하나씩 응용을 해볼 거예요. 사실 큰 꽃잎들은 그냥 하나씩 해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앙증맞은 작은 것들도 한 개씩 하면 굉장히 포인트 되고 예뻐요. 근데 저는 여기에 안 쓰는 귀고리가 있잖아요. 이 귀고리들을 좀 분해를 해서 오링만 사용해서 이 오링으로 이렇게 꽃잎을 두 개를 한번 이어볼게요. 저는 요렇게 요렇게 꽃잎 4개짜리랑 5개짜리랑 요렇게 이어도 참 예쁠 것 같거든요. 두 개를 한번 이어보고 올게요. 먼저 오링을 빼주어요. 이게 집게가 두 개 있으면 참 좋은데 집에 없어가지고 지금 가위로 그냥 이렇게 쭉쭉 빼내줄게요. 오링 하나, 그리고 두 개 빠져라! 얍! 가위로 그 틈을 살짝 살짝 막 벌려주면은 통 하고 벌려져요. 자, 오링 두 개를 get했습니다. 사실 제가 이거 실험을 한번 해봤는데 이런 클로버 모양 있잖아요. 클로버 모양이 3개가 연결된 게 있어요. 이렇게 연결된 모양 뭔지 아세요? 그래서 제가 이 큰 거 3개를 먼저 연결해서 귀고리를 껴봤거든요. 근데 너무 커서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큰 거 3개가 아니라 작은 거 3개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작은 거 3개는 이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작은 거 3개, 4개짜리는 없지만 꽃잎 5장 하나를 더 보태서 요렇게도 한번 제가 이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일단은 첫 번째는 2단으로 4개랑 5개, 요 중간 사이즈의 5개짜리 하나 요렇게 해서 이어볼게요. 이 꽃잎에서 제일 위쪽 부분 보이는 구멍 아무데나 찔러가지고, 이게 원래 액세서리용, 뭐라고 해야 되지? 액세서리용 집게? 이렇게 뺀집처럼 생긴 그런 게 있어요. 그거를 사용하면 굉장히 편하지만 보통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있진 않잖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은 없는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링. 이 작은 오링은 손으로 이렇게 모아지는 정도의 힘이에요. 특히 손톱으로 하면은 아주 쉽게 모아질 수 있어요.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 가위로 살짝 이렇게 모아주면은 모아집니다. 짜잔! 일단 이거부터 먼저 한번 껴보고 올게요. 이렇게 해서 귀에 달아볼게요. 괜찮아요? 헉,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세상에 여러분! 이거 봐요. 너무 이쁘다. 생각보다 너무 괜찮네요. 이렇게 데일리로 끼고 다녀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색상 매칭 같은 것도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서 이거를 바꿔서 해도 될 것 같은데요? 너무 예쁜데요? 그러면 이번에는 위에 작은 걸 하나를 더 추가를 해서 3개로 달렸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달았는데 위쪽에다가 진주를 달고 이렇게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왼쪽에다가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어때요? 오! 오! 여러분! 생각보다 너무 예쁜데요? 자주 하고 다닐 것 같아요, 왠지. 오! 그러면은 나머지 이쪽에는 제일 큰 걸로 한번 달아보고 올게요. 짜라라라 짜라라라. 제가 원래 이렇게 머리를 다 까는 일이 잘 없거든요. 근데 이거는 너무 예뻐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깠어요. 헉, 진짜 예쁘다, 그쵸? 생각보다 너무 예쁘게 나와서 저 데일리로 자주 하고 다닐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거 색깔을 바꿔서 또 제 스타일대로 좀 변형해서 그렇게 하고 다닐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달래가 앞에서 자꾸 기웃거리네요. <laughs> 여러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음? 차라란 차라란 차라란. 그럼 오늘 영상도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응원의 댓글은 언제나 환영이에요. 그거 보고 많이 힘내서 더 예쁜 컨텐츠, 더 좋은 컨텐츠로 많이 찾아뵐게요. 오늘도 즐거운 뜨개 하세요. 안녕!